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제 중학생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든든한 영어 디딤돌이자 또 진정한 영어 파트너가 되어드리고자 이렇게 여러분 곁으로 왔습니다. 자, 우선 선생님과 한 가족이 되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선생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선생님을 믿고 따라주신다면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탄탄한 영어의 기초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영어의 바다에서 아주 마음껏 헤엄칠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힘차게 그 첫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인칭 대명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인칭 대명사는 그 개념 정의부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자, 인칭에서 이 인은 사람을 뜻하는 말이고요. 자, 대명사의 대는 대신할 대, 즉 명사를 대신하는 말을 대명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기죠? 쌤, 그러면 여기서 명사라는 건 과연 뭘까요? 그렇죠. 이 명자는 이름명, 즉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뜻하는 말을 명사라 그러죠. 자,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뜻하는 말을 대신해서 쓰는 게 바로 대명사입니다. 즉, 탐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학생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 탐이라는 이름 대신에 우리는 남성 대명사 he로 표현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인칭 대명사 정의 들어갑니다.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인칭 대명사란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 대신 가리키는 말을 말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인칭 대명사란 무엇이다? 자, 인칭 대명사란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 대신 가리키는 말을 말한다. 자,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이름 대신 가리키는 말에 밑줄을 그었는데요. 자, 선생님이 밑줄 그을 땐 여러분도 밑줄, 선생님이 별표를 할 땐 여러분도 별표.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지시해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메모하고 잘 따라주신다면 정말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탄탄한 영어의 기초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시 인칭 대명사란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 대신 가리키는 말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인칭이라는 말에 대해서 좀 더 폭넓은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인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자, 1인칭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고 있는 본인, 즉 나를 말하는 것이겠고요. 영어로 표현하면 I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2인칭은 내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 너. 자, 영어로 치면 you에 해당이 되겠죠. 자, 3인칭이라는 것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야. 자, 그렇다면 1인칭도 아니고 2인칭도 아닌 나머지 모두를 우리는 3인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1인칭, 2인칭, 3인칭. 1인칭은 나, 2인칭은 너, 3인칭은 나도 아닌, 너도 아닌 나머지 모두. 자, 인칭에 대한 개념 여러분 정확하게 여러분 머릿속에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춘향전 다 아시죠? 자, 춘향전에서 이몽룡과 춘향이가 서로 만났습니다. 둘이 첫눈에 반했죠. 자, 춘향이가 이몽룡이랑 이렇게 있는데 이몽룡이 춘향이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춘향아, 나는 내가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아름답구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내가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이몽룡, 나는 1인칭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자, 나는 내가 여기 너에 해당되는 춘향이는, 이 말을 듣고 있는 춘향이는 2인칭 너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자, 이 주변에서 이 얘기를 듣고 있던 향단이와 방자는 나도 아닌 너도 아닌 그들이 되는 것이니까 나머지가 되는 것이니까 3인칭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1인칭, 2인칭, 3인칭 여러분 머릿속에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이 인칭 대명사를 표식화돼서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칭 대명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만만하거나 쉬운 것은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이 인칭은 이 인칭이 한 명이냐 혹은 여러 명이냐에 따라서 단수와 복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한 명일 때는 유일할 단수라고 표현하고요. 자, 여러 명이거나 여러 개일 때는 우리는 복수라는 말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인칭이 몇 가지가 있다 그랬었죠? 그렇죠. 세 가지의 인칭이 있다고 얘기했었죠. 자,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있습니다. 이러한 인칭들은 한 명이거나 한 개일 때는 단수, 여러 명일 때는 복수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인칭이 문장 속에 오는 위치에 따라서 우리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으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주격이라고 함은 문장의 주인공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의 주인공이 됐을 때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죠? 나는, 너는, 그는, 그가, 탐은 이런 식으로 은는 이 가를 붙여서 나타내 주는 것이 바로 주격입니다. 자, 조사가 은, 는, 이, 가라고 붙어서 해석이 되는 것이 바로 주격의 가장 중요한 특성입니다. 자, 두 번째는 소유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는데요. 자, 소유격은 어떠어떠한 소유 관계를 나타냅니다. 자, 소유 관계를 나타낼 때 우리는 뭐뭐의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앞에 책이 있어. 그러면 이것은 나의 책이다 라는 얘기를 할 때 This is my book 이라고 얘기하죠. 자, 나의 책, 너의 책, 그의 책, 그녀의 책 이런 식으로 뭐뭐의라고 해석을 해주는 것을 바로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자, 이 소유격은 굉장히 주의할 게 하나가 있는데요. 소유격 바로 뒤에는 항상 명사가 따라 나온다는 것 잊으시면 안 됩니다. 나의 책, 너의 책, 그의 책. 머릿속에 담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목적격은 대상을 표현하는 말로서 을, 를에 해당이 됩니다. 나를, 너를, 그를, 그녀를, 그것을 이런 식으로 을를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는 목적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소유 대명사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소유 대명사는 바로 뒤에서 선생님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소유 대명사는 뭐뭐의 것이라고 해석한다라는 것 여러분들 머릿속에 담아 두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이 인칭 대명사를 하나하나 함께 읽어가면서 그 해석의 의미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인칭 단수는 I라고 얘기했었죠? 자, 주격은 I, 해석은 나는. 자, 2인칭 단수는 너, 해석은 당신은 혹은 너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영어로는 you라고 읽습니다. 자, 3인칭 단수의 가장 대표적인 he와 she와 it에 대해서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는 그는 이라고 해석해 주는 것이고요. She는 그녀는 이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네요. 자, it은 그것은 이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주의할 것은 여기에 은, 는, 이, 가가 모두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큰 소리로 I부터 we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you, he, she, it. 자, 이것이 바로 주격에 해당되는 영어였고요. 자, 이번에는 소유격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인칭 단수는 나의에 해당되고 my라고 읽고요. 자, 2인칭 단수는 너의라고 해석을 해주면서 your 이렇게 읽어줍니다. 자, 3인칭 단수 he에 대한 소유격은 his라고 발음을 하고 그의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자, 그녀의는 her라고 발음을 하면서 그녀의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자, it은 its, 그것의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다시피 아하, 소유격은 뭐뭐의라고 해석을 해주는 것이구나 라는 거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큰 소리로 선생님과 함께 읽겠습니다. 자, my, your, his, her, its. 자, 다음으로 목적격 들어갑니다. 자, 목적격은 을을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1인칭 단수의 목적격은 me, 2인칭 단수의 목적격은 you. 자, 그런데 이 you는 주격과 생김새는 같으나 어느 위치에 오느냐에 따라서 주격이 될 수도 있고 목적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들은 나중에 문제를 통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 1인칭으로 올라가서 나를에 해당하는 것이 me, 너를에 해당하는 것이 you. 자, 그를에 해당하는 것이 him, 그녀를에 해당되는 것이 her, 그것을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it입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으로 소유 대명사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유 대명사는 나의 것, 너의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고요. Mine, yours, his, hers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잠깐. 자, 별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소유 대명사에서 it은 소유 대명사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그렇죠. 자, 우선 it을 소유 대명사의 형태로 해석을 해보면 그것의 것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자, 나의 것, 너의 것, 그의 것, 그녀의 것 이런 것들은 해석하는 데에서 이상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의 것이라는 것은 해석 자체가 불가능하죠. 자, 그래서 소유 대명사 중에서도 it은 소유 대명사가 없다라는 것 별표해 두시고 머릿속에도 꼭 별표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까 목적격과 소유 대명사까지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e, you, him, her, it. 소유 대명사는 mine, yours, his, hers. 소유 대명사 it은 없죠. 자, 그 다음. 자, 우리가 지금까지 단수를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엔 복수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1인칭 단수 I의 복수는 우리들, we에 해당됩니다. 자, we의 소유격은 your, our가 되는 것이고요. 자, 목적격은 us가 됩니다. 소유 대명사는 ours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we의 격에 해당되는 해석을 집어넣으면 we는 우리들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Our는 우리들의가 되겠죠. Us는 우리들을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Ours는 우리들의 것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2인칭 복수. 자, you인데요. 여기서 복수도 중요한 것은 단수와 생김새는 같으나 해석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자, 너가 아닌 너희들은 혹은 당신들은 해당됩니다. 자, you, your, you, yours라고 발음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3인칭 복수 들어갑니다. 그들은 they, 그들의 their, <clears throat> 그들을 them, 그들의 것 theirs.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it, its, it, we, our, us, ours, you, your, you, yours, they, their, them, theirs. 자, 여러분.
이 인칭 대명사는요, 어느 정도 암기가 돼야 되냐면요, 구구단처럼 줄줄줄 달달달 암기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인칭 대명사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으로 소유 대명사 좀 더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유 대명사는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합친 것이 바로 소유 대명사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This is my book 하면 이것은 나의 책이다. 나의 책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나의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This is my book은 this is mine 하면 이것은 나의 것이야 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인칭 대명사를 확인 학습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A번 다음 대명사의 뜻과 인칭을 쓰시오. I는 나, 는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인칭은 1인칭이 되는 것이고요. You는 너, 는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인칭은 2인칭에 해당되는 것이죠. 자, she는 그녀, 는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1인칭은 자, 인칭은 3인칭에 해당되는 것이겠네요. 자, 다음 주격 대명사의 소유격과 소유 대명사를 쓰시오. 자, I의 소유격은 my에 해당되는 것이죠. 자, 소유 대명사는 나의 것 mine이 되겠고요. You에 대한 소유격은 you, your. 자, your가 되면서 소유 대명사는 자, you, your, you, yours가 되는 것이죠. 자, he는 어떻게 되죠? 큰 소리로 함께 읽어봅시다. He, his, him, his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인칭 대명사 얼마만큼 중요한지 알겠죠? 자, 다음은 주격 대명사의 목적격을 쓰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We, our, us가 되겠네요. They, their, them이 되겠고요. 자, she는 she, her, her, hers였으니까 her가 되는 것이겠죠? 자, it은 it, its, it에 해당됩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인칭 대명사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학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자, 비동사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과제물은 인칭 대명사 암기하는 거니까 달달달 줄줄줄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